안녕하세요, 세스입니다. 네, 우편함 열어보니까 우편물이 하나가 와 있어서 이렇게 후기를 찍고요. 이거는 교환한 거예요. 광명 철산 삼 동에서 이월 이십육일 날 육백삼십 원 써주셨고, 이게 어떤 분이랑 교환을 한 건지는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데 제가 이분께 세매, 세매님 도안 믹스로 드리고 이분이 저한테 덤덤 한 세트를 주셨어요. 일단은 이렇게 도착한 물품은 이렇게 있고요. 덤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덤은 판스로 주셨는데 다 이쁜 걸로 주셨어요. 재질은 다 아트지고 제가 이분한테 덤을 드렸나 잘 기억이 안 나요. 이렇게 많이 챙겨주셨는데 안 챙겨드렸으면 어떡하지? 챙겨드렸다고 일단은 <laughs> 믿고 있겠어요, 있겠습니다. 아, 되게 판스 도안 이쁘죠? 제가 이쁜 판스는 꽤 좋아하는데 이렇게 잘 왔고요. 이제 덤덤. 제가 이거 마찬가지로 실사를 지금 처음 보고 제가 좀 이따가 교환방을 열 것 같아요. 드디어 교환방을 열고 덤덤 투명 다 누군지 아실 것 같아서 따로 말씀은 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가 투명이고, 아, 다 투명이네요. 대박. 제가 너무 조금 드린 게 아닌가 살짝 좀, 아, 물론 장수는 맞게 드렸는데 덤을 너무 조금 드린 게 아닌가 살짝, 어, 죄송하네요. 이렇게 이번 후기는 진짜 짧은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우편 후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